안녕하세요. 전국에 숨어있는 능력자를 소개하는 나야나TV 에디터입니다. 오늘은 어떤 능력자를 만나게 될까요? 나야나TV 오늘의 주인공! 자, 피드 한번 볼까요? 오, 굉장히 야외에서 활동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 같습니다. 사진 한번 보시죠. 자, 사진으로 넘어가시면, 야, 미인이시네요. 네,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으시고요. 아, 이것도 귀여우십니다. 상큼하시네요. 사진만 봐서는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분의 정체 지금 한번 공개해볼까요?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분이십니다. 이름 임지원, 나이 25, 키 163, 몸무게 48kg라고 밝혀주셨고요. 사는 지역은 인천에서 살고 계신다고 하십니다. 직업은 보시다시피 강사 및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데 너무 잘하십니다. 그렇죠? 일을 하게 된 이유는 무용을 전공하셨는데 요가나 필라테스보다는 조금 색다르면서 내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시다가 폴댄스를 시작하게 되셨다고 하십니다. 너무 잘 시작한 것 같아요. 자, 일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관리하는 여자라면 365일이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폴댄스는 재밌게 운동도 하면서 마찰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이나 겨드랑이 안쪽처럼 빼기 어려운 부위도 살도 빼고 또 근력 운동까지 함께 되기 때문에 탄탄한 핫바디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단점도 있겠죠. 꾸준한 자기관리와 틈틈이 운동하는 게 꼭 필수라고 하고요. 마찰력 때문에 멍이 들거나 쓸림이 조금은 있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. 이상형은 듬직한 사람, 운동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자, 우리 임지원님의 앞으로의 계획은 폴댄스뿐만 아니라 새로운 분야에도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시고, 기회가 된다면 운동 관련 유튜브도 나중에 꼭 하실 예정이라고 하시네요. 네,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퇴사 및 취업난을 겪고 있는데요. 모두 이럴 때일수록 평소였으면은 일 때문에 하지 못했던, 하고 싶었던 것들 해보면서 쉬어가는 타임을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이라고 하시네요. 자, 이상 오늘 임지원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임지원님 SNS에 찾아가셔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희 나야나TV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이게 뭐예요?